선교사님 지금 어디가 제일 불편하세요?
네. <clears throat> 골반도 좀 불편하고요.
예, 왼쪽 골반이요? 예.
예, 발목도 좀 불편합니다.
음, 아, 발목이요?
그리고 이제 어깨도 좀 불편하고요.
어, 다 불편하시네요.
<laughs>
<laughs> 왼쪽 골반이 제일 심하시죠? 거기 통증이 몇 정도 형제 되세요?
그렇죠. 뭐, 한 5, 6?
5, 6 정도?
예, 예.
어깨는?
어깨는 한 뭐, 3, 4인데, 발목하고 골반하고 연결이 된 것 같아요.
예, 예.
그리고 이 척추 있는 뼈도 약간 그게 원인이 돼가지고, 네, 네.
아, 아, 그럼 일단 골반 쪽으로 한번 먼저 한번 봐드릴게요. 예, 예.
한 번만 받아가지고 안 되는 상황이라 20분 되면 또 잊어버리지 말아야 되겠다.
같이 와요, 형님 저랑 같이.
내려도 알았어. 저 선교사님이 글로벌 파트너라고 여기 전체, 태국 전체 지역 대표예요. 그리고 이제 또 한국 대표, 전 세계 대표도 또 있는데, 태국에서는 저 선교사님이 대표예요. 그래서, 근데 이렇게 봉사하고 하면 참 귀하네요.
아니, 팬티 이거 딱 붙여주시면
이것도 지금 안 받았었는데, 맞는 것 같네.
<laughs>
아, 진짜. 골반이 가벼워졌네? 아, 진짜.
예. 아까 골반 통증이 5 정도라고 하셨죠?
다 나은 것 같아? 예.
지금 몇 정도 되시는 것 같아요?
옆구리도 지금 제로인 것 같아요.
제로요?
제로.
다 없어졌어?
예, 예, 예.
아, 진짜. 그래서 굉장히 아팠는데,
내일 안 오셔도 되겠다. 다 나으셔서.
아유, 해야 되니까 한 번 더.
<laughs> 그래요. 예. 한번 축구, 예, 축구 한번, 예.
예, 여기도 지금.
내일 한번 체크 한번 하시고.
예, 예, 예.
어, 좀 시원하네, 아주.
아, 네, 근데, 와,
예. 아니요, 한국 오셨을 때도 한번 30분이든 제대로 한번 지금 시연이라서 또 이제 또 오거든요, 사람들 계속.
그래요. 그러면 또 그, 뭐지? 전주에 우리 그 가족들도 있고 또 아는 친구들도 있으니까 이 부분을 비즈니스로 한다고 하면은 배워가지고 같이 좀 할 수 있도록.
예, 예. 아, 예. 알겠습니다. 예, 예.
아, 근데 똑소리도 나고. 근데 옆구리도 안 아픈 것 같네? 이상하게?
<laughs>
옆구리가 너무 아프고 해가지고 옆구리가
예. 아, 옆구리 통증 그전에 몇 정도 있으셨어요?
옆구리 통증이, 아니, 이렇게 돌리면은 결려요.
음,
온몸이. 근데, 아, 한 번 더 살짝만 받으면 될 것 같네.
아, 알겠습니다. 예. <laughs> 그래요.
목도 지금 또 소리가 나고.
아, 예. 선생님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?
이상훤.
아, 예, 알겠습니다.
예, 예, 예.
예, 감사합니다.
와, 발목만 지금 안 했는데, 발목도 좋아진 것 같고.
예. <laughs> 그래.
예, 예.
<laughs> 예.
전체적으로, 야, 신기하네.
10분 했는데, 예,
예, 예, 예. 얼마든지,
예.
예, 사용하셔도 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.
어디?